형님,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? 이런 소름 끼치는 곳에 정말 보물이 있다고요?
임마, 이건 보아누님의 보물지도라고. 이 길이 틀림없어.
아, 잠깐만요, 형님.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?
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벌벌 떨어.
으아!
어? 으아! 너 누구야?
해치웁시다, 형님!
음양엔 질서가 있고 운명은 변화무쌍하니 이 나비들이 내 길을 인도할지어다. 아, 시시한 녀석들 뿐이네. 우인단한텐 별로 장난칠 생각이 안 든다니까. 바로 쫓아내주지. 강시, 무섭지? 편히 가렴.
으어!
<laughs> 잘들 가. <laughs> 메롱.